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신림동 이야기에 대한 소신발언, 뭐 거창한 소신발언이라기보다는요, 이번 신림동 사건에 대한 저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원래 신림동 영상이 사실 오늘 예약된 게 맞았거든요. 근데 어제 촬영을 하고 그 하루 사이에 약간 좀 변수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제 피해자가 사망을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약간 피해자가 사망해가 좀 약간 온도가 조금 더 바뀌어야 될 것 같더라고. 말도 조금 더 무겁게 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우선은 뭐 지금 와서 신림동이라는 동네 이미지가 약간 좀 무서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옛날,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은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지방 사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서울에 좀 무서운 동네라고 하면 대림동이라는 인식을 조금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 그래서 우리는 뭐 항상 지방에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막 칼부림 나고 뭐 칼 들고 다닌다 하고 이런 인터넷 매체로 보는 게 전부다 보니까 대림동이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되게 공교롭게도 신림동에서 이런저런 사건들이 많이 벌어지고, 그리고 이번에 대낮에 강간 사건이 또 신림동에서 일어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림동에 대한 뭔가 이제 이미지가 조금 많이 좀 안 좋아진다고 해야 될까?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게 저도 신림동에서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림역이 옛날에 그랑프리 나이트라고 아직 있나? 제가 신림동에서도 제가 한 1년 정도 살아가지고 저한테도 뭐 신림동이라는 거는 나름 이제 의미가 있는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우선은 이 강간 사건을 봤을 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좀 악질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보이죠. 그리고 평소에 일반적인 것과는 좀 다르게 사람들이 분노하는 포인트가 있잖아. 첫 번째는 이제 대낮에 일어났다는 거. 대낮에 일어났고 등산로에, 그리고 CCTV가 없는 곳까지 확인을 해가지고 대낮에 일어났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이제 너클을 끼고 했다고 하더라고. 너클로 팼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 가운데서 뭐 그 과정에서 비명소리가 들려갖고 바로 현행범으로 잡히긴 했지만, 근데 문제는 그 상태에서 이제 빈사 상태였던 여자가 지금 방금 전에 또 사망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강간죄가 아니라 강간 살인죄로 적용이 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이후로 밝혀진 거는 이 남자가 뭐 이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 30년 동안 또 해본 적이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아무래도 이 사건 이후로 여초에서는 지금 또 뭐 공중제비 돌고 있지 않을까? 이거 가지고 이제 또 전효성이 맞았다 뭐 이렇게 하려고 뭐 각을 잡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근데 저는 뭐 요걸 이제 그 뭔가 이제 남혐이냐 여혐이냐 이런 관점보다는 조금 더 넓은 관점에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결국엔 이 이야기를 꺼내온 거예요. 그래서 뭐 대낮에 등산로 해서 이 남자는 일단은 우울증으로 병원 진료받은 그런 전력은 있는데 일단은 그걸 떠나가지고 일단 지금 와서는 이제 살인사건으로 됐고 여초에서는 지금 뭐 분위기가 뭐 장난 아니죠. 굉장히 분노하는 분위기입니다. 도와도 안 될 사람이고 가해자 공개 사형을 해야 된다. 최대한 고통스럽게 죽이자 뭐 이런 반응이야. 여초에서는 사형을 왜 시키지 않느냐, 다 죽여라 뭐 이런 반응이야. 근데 뭐 저는 뭐 항상 그래 뭐 이런 범죄자 새끼들을 강하게 때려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항상 강하게 찬성을 하고 있잖아. 근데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에서는 형량 자체가 되게 낮게 잡혀서 나올 수밖에 없어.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만 근데 이런 식으로 이목이 많이 쏠린 사건 같은 경우는 형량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 아마 그렇게 나오긴 할 거야. 옛날에 조주빈처럼 조주빈 45년 맞았잖아. 그래서 뭐 내가 봤을 땐 조주빈만큼 나올랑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형 많이 나올 건데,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일단 근본적인 법 시스템 이 처벌을 떠나가지고 나는 이 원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더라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여기 와서도 이제 뭐 불안하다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할 건데, 그런다고 해도 전 세계 어딜 가도 새벽에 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나라는 몇 군데 없단 말이야. 대한민국이 안전하다는 사실은 크게 변하진 않는단 말이야. 근데 나는 그걸 떠나가지고 이 사건이 왜 일어났을까? 왜 최근 들어 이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가장 큰 게 이제 사회적인 고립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사회적인 고립. 흔히 말하는 이제 은둔형 외톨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이런 범죄가 비단 지금 대한민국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니에요. 대한민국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약간 인셀이라고 하지. 미국에서도 인셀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방구석에서 뭐 이제 모든 걸 인간관계를 다 배우고 그런 사람들이 있지. 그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건 글로벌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먼저 문제가 됐던 게 일본이잖아. 일본에서는 이걸 히키코모리라고 불렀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옛날에 뭐 신주쿠에서 조커 옷 입고 막 코스프레하고 막 사람 막 칼로 찌르고 막 이런 애들이 미친놈들도 다 이런 부류였단 말이야. 주변에 사람이 없어. 단절돼 있고 아무것도 없고 돈도 없고 희망도 없고, 그러다 보면 에라이 모르겠다. 어차피 잃을 게 없으니까. 그 중에서 착한 애는, 그나마 착한 애들은 그냥 얌전히 혼자 가지. 혼자 가는데 도라이들은 그냥 야 어차피 뭐 포기한 건 이렇게 돼버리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대한민국도 이제 앞으로 내가 말했잖아. 이런 치안적인 시스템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게 한국에서도 지금 현재 은둔형 외톨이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많아지고 있거든. 그래서 2019년 추산되는 바로는 2019년 기준으로는 13만 명이 잡혔어요. 13만 명이 잡혔고, 이때만 해도 뭐 이제 일본보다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근데 지금 와서는 보면 국내 은둔형 외톨이가 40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2023년 3월 기준으로. 그래서 뭐 똑같은 기준으로 선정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와서는 점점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저 역시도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걸 느끼는 게 DC 같은 데 가봐도 알거든요. 그래서 DC는 굉장히 많은, 난 DC를 오래 했잖아. 오래 했는데 과거에도 병신은 많았고 지금도 많아. 근데 과거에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 일부러 병신인 척하고 논다라는 느낌을 가진 이런 애들이 많았다면 지금은 진짜 오리지널 병신들이 진짜 많이 많아졌다. 사회에 불만 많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느낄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인터넷을 지금 다 장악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정치인들 중에서는 뭐 안철수 의원은 뭐 그렇게 얘기했어. 이런 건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나도 뭐 어느 정도 나도 뭐 사회 책임이다 이런 얘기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결국에는 지금 와서 보면 되게 웃긴 게 세상이라는 게 진짜 우리가 맘만 먹고 사람을 만나려면 이렇게 만나기 쉬워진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어떤 그 글 쓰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원래 글 쓰는 사람은 좀 외로워야지 좋은 글이 나오는데 이제는 SNS도 발달되고 그러던가 외로울 틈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문제는 그런 세상에서 사람들은 점점 점점 더 고립이 돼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은둔형 웹툰도 점점 점 많아지고 사람들은 결국엔 인터넷에서만 이렇게 배우다가 모든 걸 배우다 그러다가 이제 마탱이가 가는 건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최대한 바로 잡으려면 따지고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교육부터 이어지게 돼 있거든. 그게 교육부터 이어져야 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지금 와서 보면 대한민국의 교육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볼지 모르고 나도 뭐 지금 애들이 교육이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하나는 알고 있어. 개판이란 거는 알고 있어. 우리가 뭔가 서로 이제 화합을 하고 뭔가 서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사람을 배워가야 되는 그런 곳인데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서로를 배척하고 있잖아 지금. 애들도 훨씬 그래. 애들도 지금 내가 내 방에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고등학생 와서 물어봤거든. 물어봤는데 진짜 애들 뭐 요새 애들은 더 장난이 아닙니다. 나 때보다 지금 30대 초반 애들도 장난 아니고 지금 30대 애들보다 20대 장난 아니고 또 그리고 지금 학생도 또 장난이 아니야 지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누군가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나. 대한민국 분열로 망한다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지. 뭔가 사람이 이렇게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갖고 배우고 그리고 그로 인해 가지고 뭔가를 이제 좀 이제 성장해 나가는 그런 사회 구조가 돼야 되는 건데 근데 지금 당장 우리나라를 보더라도 이게 내가 내 동생 얘기도 해줬잖아. 애들끼리도 급을 나눠요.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급을 나눈단 말이야. 너네 차 뭐 좋은 차야, 벤츠야 뭐 이런 거 얘기하고 너네 집이 뭐야 이걸로 애들이 그때부터 분열을 배워온다니까 애들이. 결국엔 그때부터 배우고 그리고 내가 보더라도 지금 인터넷 보면 사람 정신이 안 나갈 수가 없어. 결국엔 따지고 보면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냥 완전히 다 병신으로 대접을 취급을 하고 있잖아. 그런 가운데서 이 고립된 사람들은 자기 인생이 얼마나 초라하게 보일 거냐는 거지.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보통 사람들을 위한 구조가 다 잡혀 있어야 된다고. 세상의 가장 기준은 보통 사람이 된다. 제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그렇게 돼 있지가 않은 거야. 보통 사람은 그냥 완전히 그냥 뭐 사회 취약계층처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지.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인터넷을 접하면서 정신이 멀쩡할 수가 없거든, 그게. 그래서 이게 되게 안타까운 게 우선은 첫 번째는 이게 앞으로 더 심해지면 심해지지 덜 심해지진 않을 거라는 거죠. 이제 시작이야, 대한민국. 앞으로 더 심해질 거고 뭐 나중에 뭐 바닥을 찍고 나면 올라가게 될지 모르는 건데, 근데 결국엔 이게 전부 다 연결되는 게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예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하드웨어는 굉장히 좋아. 근데 소프트웨어 때문에 망하는 거라니까, 진짜. 소프트웨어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들을 정말로 가소롭게 천박하게 얘기해왔고 가장 천박한 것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왔단 말이야. 그게 결국엔 다 이어지게 되면서 크게는 이런 사건들이 이제 계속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튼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내가 얘기한다고 답은 안 나오지만, 근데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요새 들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해. 내 방에서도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그 사람들 가운데서도 뭐 이제 돈을 얼마를 번다, 이게 자산자랑 같은 걸 되게 많이 하거든. 그러면 나는 항상 웬만하면 인정해 주라고 얘기해. 그 사람 열심히 해서 그 자리까지 간 거 아닌데 너희들은 왜 그걸 깎아내리려고 얘기를 하냐고. 너희들이 상대방의 가치를 깎아내릴수록 너희에 대한 가치 역시도 깎아내려질 수밖에 없다고, 더 엄격해질 수밖에 없다고 제가 항상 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뭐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하지. 이미 많은 것들이 결핍되어 버렸는데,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관심이나 사랑 이런 게 아니라 타인에 대한 존중, 타인에 대한 존중이라는 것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필요한 게 아닌가, 뭐 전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아무쪼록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